아, 제대로 된 게임을 한 번도 못하고 살인마만 하네. 살인마 좀 그만하고 싶다. 아니, 또 살인마네?
와, 아이작 스킨 다들, 와, 부럽다.
아, 또 할 수밖에 없지 이러면.
와, 우리 팀 최소 MMR 한 4천씩 될 것 같은데?
어디 볼까? 어디로 갔으려나? 한 명 절로 갔고. 이러면 애들 이쪽 무빙이네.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진짜 어디 간지 못 봤네. 일단은 어디로 갔을까? 저기 돌리고 여기 돌리고 있네? 고맙게도.
교회부터 돌리죠, 교회부터.
아니요? 우선은 부수고.
장애인이 뭐 나만 잡지?
교회 돌리고 있네.
아, 분노 외침 좀 하지 마요. 존나 시끄럽다, 진짜.
The killer is chasing me.
귀 아파가지고.
근데 3명이 돌렸네? 뭐 이리 많이 돌렸어? 가위? 아니요?
I'm being chased.
와, 이게 왜 맞아? 거리 안 닿을 텐데? 아, 까비. 일단 저주 걸어놔야겠다, 이거. 저주 걸고. 오케이, 저기 안에 들어가서 발소리 들렸죠?
I'm being chased.
오케이, 2대. 중앙만 안 내주면 되거든, 여기? 저긴 그냥 버리고. 버릴 것만 버리면 돼. 오케이.
슬슬 이제 애들이 아이템을 깔 시간인데 저주 걸고. 예, 슬슬 한번 오거든요? 교회?
The killer is chasing me.
안녕? 까고. 이제 또 어디로 올까? 저기 돌렸고 여기 저주 걸고 한 번 더 집 쪽 한번 가야겠다. 집 쪽 한번 견제해주고. 어? 안 돌리네? 어디로 도망갔을까? 여기 있네. 놓고. 오케이. 내구도 다 달았지? 여기를 어떻게든 돌리긴 해야 되는데 얘는. 까비였고. 집을 좀 돌리고 있나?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헬멧 있네. 나 한번 까고. 중앙만 안 내주면 된다는 마인드.
I'm being chased.
아, 아깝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The killer is chasing me.
하고 걸어놓고 돌리고 있지?
Thanks. I'm being chased.
오케이. 두 명 걸렸고.
오케이. 오케이, nice.
The killer is chasing me.
오케이. 아, 까비. 어딜 돌리고 있을까?
I'm being chased.
아, 살인마 미친 새끼가 개념 존나 오래됐어.
아, 때렸는데. 이러면 중앙을 한번 마킹을 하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마킹하고,
교회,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교회 돌리고 있다.
The killer is chasing me.
여기 됐고, 교회 한 번 더 마킹해야겠네. 아, 얘네 브리핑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일로와. 오케이. 까고, 오케이. 깔았고, 여기를 절대 내주면 안 돼. 저주 걸고,
교회, 교회 또 돌리네. 교회 또 돌려요. 교회 쪽.
여기 돌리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까비.
Thank you.
아, 저걸 빠네. 아, 여기 내줬으면 안 되는데.
그, 교회 옆에 돌리고, 교회 옆에 있는 거 다 돌렸거든요? 그거 돌려요. 아니, 교회 옆에. 예, 예, 그거. 그거 돌리세요. 교회 옆에 있는 거.
아, 이러면 저 맨 끝에 거 있는데. 아니, 이게 왜, 아, 진짜 판정이 너무하네.
I'm being chased. Thanks.
교회 옆에 있는 거 돌리고 있어요. 아, 네. 그거 돌리시면 돼요. 아니다, 그 교회 옆에 거 말고 그거 버리고 저쪽으로 넘어가요.
저주 걸고.
다 돌렸어요. 근데 저쪽 그 뭐지? 그 우리 태어난 곳 쪽에 그거 다 돌렸거든요. 어차피.
저기 돌리고 있네.
네, 그거 돌리시면 돼요. 쫓기고 있어요.
I'm being chased. Thanks.
됐고.
계속 돌려. 계속 돌려. 계속. 계속 돌려. 이 도망가, 도망가.
저기를 이쪽으로 아마 도망을 가면 저쪽으로 가겠지? 봤다, 확인.
살려요, 이제.
아, 이걸 왜 쫓지? 얘만 쫓아다니면 되거든 이제. 와, 이게 왜 맞아?
그러지, 그러지.
진짜 얼탱이 없네. 오케이. 오케이. 그냥 끝나는데?
그걸 못하냐. 역시. 와.
Easy peasy.
씨발.